지난 사월 십일 치러진 이십이 대 총선에서 서울 서대문갑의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하여 당선된 김동아 변호사의 학교폭력 의혹이 제기됐다. 엠비엔 뉴스는 오랜 기간 단독 취재한 결과라며 김동아 당선자로부터 학폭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피해자, 그리고 동창생들의 인터뷰를 전했다. 김동아 당선자는 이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며 의혹을 부인하고 있는데 엠비엔의 보도 내용은 이렇다.
이번엔 엠비엔이 오랜 기간 집중 취재한 내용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들을 괴롭히면서 학교 폭력을 일삼은 인물이 있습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은 학창시절 일로 지금까지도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누굴까요? 지금 얼굴만 봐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가 가해자로 꼽은 인물은 민주당 청년 얼굴을 바꾸겠다고 공언하며 지난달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선된 청년 정치인입니다.
가난한 어린 시절 공평하지 못했던 세상을 바라보며 평등한 세상, 국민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이루고자 꿈을 꾸었습니다.
김동아 당선인은 이천이십일 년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했고 이번 총선에서 청년 오디션으로 서울 서대문갑 공천장을 따내 당선됐습니다. 부산에 사는 A씨는 학창시절 김 당선인이 자신을 사소한 이유로 폭행해 상해를 입은 사실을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한다고 밝혔습니다.
엄청 세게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세게 맞았거든요. 그 이후에 주먹으로 계속 때렸어요. 친구들이 말려서 멈췄던 적이 있어요. 이후로 무서워서 걔 주변에 가지도 못하고 학교에서 없는 사람처럼 조용히 생활했어요.
A씨는 김 당선인이 괴롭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다며 장난 삼아서도 때리고 심하게 때린 적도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국회의원 출마 전후로 김 당선인에게 연락이 오거나 사과를 받은 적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그때만 생각하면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라고 울분을 토로했습니다.
걔 때문에 학창시절이 힘들었고 티비에서 다시는 안 보고 싶어요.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엠비엔은 제보의 신빙성을 확인하기 위해 또 다른 동창생들의 증언도 들어봤습니다. 동창생 B씨는 A씨 외에도 자신이 아는 학교폭력 피해자만 두 명이라며 친구에게 담뱃값을 갈취하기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다른 동창생 C씨는 김 당선인이 약한 애들을 괴롭혔다며 사소한 이유로 느닷없이 친구들에게 소리 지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동창생 D씨도 키 작고 싸움 못하는 애들을 포크로 찌르며 웃기도 했다며 순둥이 친구들이 졸업 때까지 말 한마디 못했다고 기억했습니다. 사실관계를 묻는 엠비엔 질문에 김동아 당선인은 전혀 그런 사실이 없다며 허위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김 당선인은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오히려 공부한다고 아예 왕따처럼 지냈다며 같이 놀던 친구들이 사이가 안 좋아져서 이상한 소리하고 다닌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그 친구들이 질투와 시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김동아 당선인은 자신에 대한 학폭 의혹과 관련한 보도는 모두 허위사실이라 반박하며 자신의 페이스북에 고교시절 생활기록부를 공개하기도 했다. 이는 생활기록부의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에 밝은 성품 또는 예의가 바름 등이 기재된 사실을 공개하여 자신이 고교시절 동창들에게 학폭을 저지를 성품의 학생이 아니었다고 주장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일군의 무리들이 기획한 정치적 음해라고 판단한다면서 허위 주장이 지속되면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도 했다. 꼭 그렇게 해서 진실이 명명백백히 밝혀져야 할 것이다. 한편 진중권 광운대 특임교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나도 정학 두 번에 근신 한 번인데 생기부는 깨끗하다며 이젠 별게 다 나온다고 김동아 당선자의 생활기록부 공개를 비판하기도 했다. 과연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는 본인들 외에는 아직 알 수 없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에서 제이 대 국가수사본부장으로 임명됐던 정순신 변호사가 아들의 학폭 의혹에 대한 민주당의 공세로 임명 취소된 전례가 있고, 예능인들도 학창시절 학폭 의혹이 밝혀지는 경우 연예계에서 퇴출되는 것이 우리 사회의 현실이다. 김동아 당선자는 이재명 방탄을 위해 사법부에 대한 민주적 통제를 운운하기 이전에 자신의 학폭 의혹에 대한 진실을 먼저 깨끗이 밝혀야 할 것이다. 그리고 만약 의혹이 사실이라면 그 즉시 의원직을 내려놓아야 할 것이다.